미니입니다. 햄스터가 못 먹고 있어요. 손 씻는 건가 못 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뭐 먹고 있습니다. 얘 이름은 어제 샀기 때문에 이름을 잘 아직 안 지었어요. 그래서 지금 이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녀석 이름 좀 댓글로 지어주실 분은 댓글을 남겨주세요. 얘 뭐 하는 거지? 야, 니 뭐해, 니 뭐해, 니 뭐 하는 거야? 이제 다시 돌아다녀보자. 여기까지 햄스터 뭐 하는지 보기였습니다. 40번이고요. 다시 죄송합니다. 뭐 먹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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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다녀, 돌아다녀. 안녕, 돌아다녀. 안녕. 햄스터가 뭐 먹는지 방송이었습니다.